저희 이제 259페이지로 넘어가서 피카소 원맨 밴드 할게요.
원맨 밴드.
원맨 밴드 아세요? 혹시? 검정치마처럼 <laughs> 지 혼자 노래 부르고 지 혼자 기타 치고 지 혼자
아,
음.
드럼하고 지 혼자 베이스하고 혼자서 다 하는 거. 그런 걸 예, 예.
밴드인데 한 명이다. 어,
재밌다, 이거 제목이.
음. 피카소가 딱 그런 사람이었다는데 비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선 입체파라고 해야 되나? 혹시 아세요? 개념에 대해서 추상주의나 초현실주의나 아시는 것 같은데 입체파는 사실 좀 낯선 것 같죠? 이름 자체가. 입체파라는 게 아, 맞나?
입체파가 왜 낯설어?
네. 다른 근데 뭔가 다른 거에 비해서 낯설지 않아요?
상식 아니야? 말해봐. 입체파 얘기해봐. 뭐야?
그, 보는 방향 여러 개 겹친 거 아니에요?
음.
다 아는구나. 내가 몰랐구나.
그건 네가 몰라, 네가 몰라.
네. <laughs> 제가 몰랐나 봐요.
나도 몰랐어.
죄송해요.
나도 몰랐어.
네.
괜찮아.
입체파에 대해서 넘어갈게요.
뭔가 약간 이렇게 색깔.
입체파라고 하면 딱 생각나는 사람이 저는 피카소랑 세잔인데
음,
음,
세잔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 책에서는.
음,
그래서 세잔보다는 피카소 중심으로 얘기를 할게요.
음,
피카소 하면은 주로 생각나는 게 천재고, 어, 어?
우는 여인. 우는 여인.
천재고 그런 뭔가 살짝 난해하게 보이기도 하고 굉장히 근데 사적인 이미지로 뭔가 여자도 많이 끼고 다니고 뭔가 정력적이고 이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의 대부분의 그림이 그런 뭔가 성적 욕망과 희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플러스로 이 사람 13살 때 그린 그림 봤어요?
음.
음. 진짜 잘 그렸어.
난인겐. 진짜 뭔가 자신이 그리고자 마음먹은 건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냥 그릴 수 있었던 거예요. 테크닉적인 문제가 전혀 없었어요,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그냥 잘 그리는 그런 사람이었고,
태어났어.
그리고 이 사람은 이 사람의 그림을 이루는 모든 요소가 이거예요.
맞네.
그런 뭔가 욕망적인 희열적인 거랑 그리고 이 사람의 천재적인 기법 그리고 그 이전 시대 이전 시기에 그런 거에 해상 그런 거에 포함되지 않은 자유로운 그런 양식들 이런 게 피카소를 이루는 많은 요소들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사람 보면은 그림도 몇천 장이래요. 다른 화가들 다 몇십 점 뭐 이런 거에 비해서 진짜 두 달 만에 40점 다 그리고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렇게 참, 네,
어,
스피드가 있고.
강하고 이렇게 네.
확실히 테크닉이 있어요.
와, 그리고 이제 힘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아주 조그맣던 거 알지?
음, 음,
키가 작고 작은, 작은 체격인데, 근데 엄청난 에너지로
네, 되게 난쟁이 느낌. 코,
네,
그랬지. 쉬지 않고. 음,
맞아.
아주 간단하게 말을 하면은 일단 사생활적으로 말을 하면 스페인에서 태어나서
음, 네. 음.
삼류 화가의 아들이었는데 아빠보다 훨씬 더 그림을 잘 그리고
삼류 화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가
미술 선생님 아니었어? 음,
삼류인 화가가 뭐야?
삼류 화가 그러니까 좀 별로
이름 없는
아,
인류의 1류, 2류, 3류 할 때 예.
그거 어떻게 화가에 그렇게 나누는 거야?
아, 근데 그냥 일반적인 말로 할 때 삼류 화가라고 말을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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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또 그 시대에 그런 게 있.
그래서 그냥 어, 그래서
삼류라고 할 수는 없고 미술 선생님이었대.
예.
아.
음.
아, 근데 여기 삼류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빌렸는데 네.
이 책에 누가 그런 무식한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여기 써져 있어요. 260페이지 <laughs> 두 번째 문단에.
음,
아니면 번역이 그런 식으로 갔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뭔가 이렇게 사이드 된
음.
네.
그러니까
화가 이런 거를 이제
예.
좀 아웃사이더 화가
삼류로.
죄송해요. 제가 말을 잘못 선택했네요.
예. 그래, 그래, 아, 됐어.
예.
우리가 나온 걸 선택한 건데.
그래도 좀
맞아.
그러니까,
잘못된 말인 것 같은데 내가 또 그걸 그대로 선택했으니까. 아무튼 스페인 사람이었고요.
음, 음,
주로 프랑스에서 많이 활동을 했었고 그래도 스페인 정치 쪽에 관심도 많았고 좌파였어요. 아무튼 그런 식의 뭔가 조건을 가지고 있었고 이 사람도 처음에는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린 그림들이 나왔는데 청색 시대 이럴 때까지만 해도 이 사람 시대를 나누는 건 아세요?
음, 음,
이 피카소의 그림에 따라서 시기를 이렇게 여러 시기로 나눠서 얘기하는데 우울하고 푸르딩기한 그림을 그렸을 때가 주로 청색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그때는 그래도 좀 사실적인 그림이 많았어요. 이렇게 명암도 있고. 근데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분해를 해 나가기 시작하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어요.
음, 음.
그래서 네.
장밋빛 시대도 있고, 그 다음에 대파.
원시 원시 연구하는 그런 시대도 있고 이 사람은 여기 262페이지부터 그 사람의 그림에 대해서 묘사가 되어 있거든요. 262페이지.
6,
네, 262페이지요.
2,
네.
266.
262.
2.
이 사람은 네 번째 줄부터 할게요. 찾으셨어요?
음,
그의 작품을 고상하게 말하자면 기념작품이었다. 양식이 바뀌었다는 것은 그의 침대에서 새로운 여자가 누워있다는 사실을 아주 확실히 알리는 팡파레였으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여자 관계가 많은데 그 여자 관계를 통해서 뭔가 나오는 작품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뒤에 보면은 굉장히 직설적인 그림도 많이 나오고 이 사람은 그런 성적 열망이나 희열도 있었지만 그런 뭔가 미술적으로 궁금한 것도 되게 많은 사람이어서 양식도 막 수십 개를 나눠가지고 지가 양식을 만들어가지고 그 양식을 그리는데 또 그 양식으로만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양식 심심해지면 또 다른 양식을 그리고 또 이 양식 또 심심해지면 또 다른 양식을 왔다 갔다 거렸어요.
음,
그래서 뭔가 이 정말 순수하게 아 미술적으로 뭔가 이걸 해야겠다, 이걸 또 실험해 봐야겠다 이런 정신이 엄청나게 센 사람이어가지고 그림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그랬었는데 저는 이 사람의 정신에 대해서 아까 그 후앙미로랑 되게 비슷한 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262페이지 마지막 줄에 보면은 그림은 나보다 강하다라고 말해봤다. 나는 그림이 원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다. 라는 말을 했거든요.
음,
저는 이게 이 사람이 내적으로
음,
본인이 그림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회화라는 건 회화이기 때문에 나를 이끄는 수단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됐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것도 뭔가 좀 뭔가 미술이 종교가 된 그런 느낌? 그래서 보면 옆에 보면은 즉 예술의 요구에 복종한 덕분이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거기에 종이 돼서 끌려다니진 않았지만 뭔가 신자 같은 그런 느낌?
음,
저는 피카소한테서
음.
믿고 따르는 얼굴로.
네, 뭔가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다음 그림으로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든요. 아세요? 아비뇽의 처녀들?
네.
많아.
네, 압니다. 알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도
이거,
음,
응, 맞아, 맞아.
여자들 이렇게.
네.
응. 이 그림 일단 얼굴도 되게 많이 바뀌죠. 뭔가 같은 화풍의 얼굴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랑 저런 분해된 모습이랑 그래서 그 그림 안에서도 화풍을 여러 가지 달리해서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그 밑에 정물화가 조그맣게 있거든요.
음,
아비뇽의 처녀들 그림 밑에.
어딨지?
여기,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조그마한 있네.
네, 이게 세잔에 대한 존경이래요. <laughs> 귀엽죠?
되게 아동틱하다. 아, 세잔에 대한 존경.
음, 음,
맞아. 세잔이 없었으면 피카소가 안 나왔어.
음,
음, 참 신기해.
음, 음,
노래 부르지 말고.
그리고 또 264페이지 넘어갈게요. 여기도 계속 피카소랑 입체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 입체파라는 것이 원하는 바는 고의적으로 대상의 세계를 왜곡해 표현하고 그 단편들을 조합하여 인식하는 일을 관객의 몫으로 돌렸다 라고 나오거든요.
음?
이해되세요?
목으로 돌렸다?
몫으로 돌렸다.
뭐?
몫으로 돌려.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입체파들은 서영이 말해줄래?
여기 쪽인데 여기 있다. 목.
네.
여기. 그 여기다가 이제 이거 인식하는 걸? 아, 자기가 시각을 이렇게 잘라서 한 곳에 그렸으니까.
네. 그거를 니네가 알아서 평가해봐 해라 이런 식으로 던져놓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그렸으니까 니네가 알아서 평가해 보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제가 지금 준비해온 페이지를 보면은 대부분의 작가들이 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주고 니네가 종이야. 뭔가 이런 식으로 내 그림 보고 한번 평가해봐 이런 식으로 뭔가 관객에게 좀 더 많은 걸 능동적이고 넓은 시각을 요구하는 그런 식의 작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체험적인 건가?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체험적인 기보단
넓은 걸 바라는 느낌?
주도성을 주는 건가? 그 시각이 어디 시각으로 볼지도 자기가 머릿속으로 상상해서 합칠 수 있으니까.
네, 살짝. 네.
그런 건가? 아닌가?
관객이랑 작가랑 둘 다 이기는 느낌?
윈윈.
둘 다 이기는 느낌?
예술가는 자신만의 시간을 창조해서 보여주고 관객은 움직일 수 있게 됐으니까 그 작가의 시선에서 갇히지 않고 둘 다 주가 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표현을.
그리고 작가도 얻는 게 더 많은 거야.
네.
자기의 한계를, 자기 표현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보는 사람들이 수많은 그 감상 내용을 얻어내면 자기가 의도한 거에 그 훨씬 100배, 뭐 1000배 그 증폭된 가치를 얻잖아.
네.
그치?
네.
그게 더 좋은 거야. 음,
그리고 266페이지를 넘어갈게요.
네.
굉장히 숭언 그림이 있는데
What?
진짜 잘.
승화라는 가면을 내던져버리고, 아, 라파엘이야, 호, 나나.
정말 이렇게 직설적인 건 처음 봤어요, 저도.
아,
크기가 얼마나 할까?
작을 것 같은데 뭔가 드로잉 같지 않아?
아, 궁금하지 않을까요?
크면 좀 너무하다.
약간 정말 이렇게 디지털이나 책으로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어서.
음.
난 이게 작은 게 더,
아, 막.
아, 뭔가 작으면 더 변태 같다. 조그맣게 막 그리고 있었단 말이야.
난 작은 게 더 좋아.
아, 뭔 사람.
이러면서.
신기하다.
아, 웃긴다.
음.
너무 깜짝 놀랐어.
근데 이 그림이 뭔가 중심돼서 피카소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 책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아, 음,
이 사람이 아까 말했던 그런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완벽하니까 어떻게든 납득할 수 있게 그리고 또 이만큼이나 강렬한 소재를 선택할 수 있는 피카소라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또 그런 식의 힘이 이 그림을 통해서 충분히 느껴진다라고 피카소를 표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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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화도 안 했고요.
근데 이거 검색하니까 걸려.
뭐라고?
성인 인증하라고. 이미지 검색이 안 돼요.
라파엘로,
와, 라프로
그럼 라파엘로의 그린 거야?
모르겠어. 근데
선생님이 검색할까?
포르노
<laughs> 성인 인증하면 되게 되네요.
당혹스러워. 아이, 뭐.
그래서 뭔가 이런 식으로 포르노라고 매도되는 그림들이 되게 많았나 봐요.
라파엘로 그린
25점을 제작했대요.
이야, 왕이네 왕.
그러면 이게 지금까지도 포르노로 정리되고 있는 거야?
86세 때 20,
근데 그건 좀 무식한 것 같지 않냐? 근데 저는 사실 그래서 여기서 그런 성적인 측면에서 피카소를 이야기할 때 이 사람이 여성을 어떻게 묘사했는지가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성을 묘사하는 게 어떨 때는 뭔가 자기와 여자가 이렇게 사랑스럽게 성행위를 하는 게 나오는데 어떤 데서는 여자를 강간하고 죽이고 목 조르고 막 그런 장면도 아무렇지 않게 그린 작품들이 굉장히 많았대요.
음,
음,
269페이지에 나오거든요.
음,
게다가 그는 난폭한 적개심을 거리낌 없이 표현한 잔인한 장면들을 그렸다. 나체의 근육질 남성이 움츠리고 있는 나체의 여성을 때리는 강렬한 작품이 있는가 하면 뭐 이런 데서 되게 막 여성에 대한 폭력이 어김없이 나타난 그런 작품들이 되게 많았대요. 그래서
음,
사실 비도덕적이라고 욕을 할 수도 있는 작품이잖아요. 어떤 시점에서 보면은 이런 작품들 일단 이런 걸 만들면 어떡하냐 이런 식으로.
제 유도할 수도 있고.
그런데 저는 좀 며칠 전에 선생님이랑 얘기한 예술의 도덕성이랑 비도덕성이 생각이 났어요.
음,
그 예술 사람은 도덕적이고 비도덕적일 수 있는데 결국에는 그거를 진실되게 보여주느냐 아니면 거짓으로 매도해서 가리느냐로 도덕과 비도덕이 갈린다고 선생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러니까 피카소가 이런 생각을 해왔구나라는 게 느껴졌거든요. 마지막 270페이지에 보면은 피카소가 생각하기에 내부 세계는 단순하지도 이성적이지도 않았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음,
안 찾으셔도 돼요. 그냥 해도 되는데. 그래서 뭔가 피카소 스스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피카소의 그런 말 그대로 피카소의 여성에 대한 그런 생각 자체가 단순하지도 않고 이성적이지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음,
뭔가 사람이니만큼 뭔가 그런 폭력성이나 이런 게 폭력성이나 성적인 그런 표현들이 가감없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진실들을 자신만의 그걸로 진실되게 그렸던 게 솔직해서 더 예술로 다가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음, 음, 오히려 더 낫다 이거지, 진솔하다.
네. 네.
여기 맨 밑에 그것이 독창적이던 진부하던 간에 피카소는 모든 것을 보았다. 이 모든 것이라고 표현한 것 중에 그것도 나오네.
네.
근데 저기야, 그 정말 그 거기 뭐지?
네.
269페이지 조금 아까 희경이가 읽은 거, 그 나체 여성을 때리는 그런 강렬한 작품이 있는가 하면 뭐 목이 졸리고 어쩌고 그 약간 변태적이고 막 그런 폭력적인 거 그런 내용이 있잖아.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이제 희경이가 그런 걸 표현한 피카소가 아 이런 생각을 했었구나라고 얘기를 했잖아.
네.
근데 피카소는 물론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남성성에 내재되어 있는 사실은 보편적으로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그 무의식적인 작용일 것 같아.
네.
실제로 피카소가 여자를 때리고 막 그냥 납치하고 강간하고 이거는 아니지만 그 여성에 대한 편력은 많았지만 그렇지는 않았단 말이야.
실제로 그러지는 않았어요. 네. 네.
그리고 여자를 만난 동안에는 어쨌든 사랑을 했단 말이야.
네. 음.
그러니까 그 사랑은 물리적인 육체의 힘을 갖고 있는 남자와 좀 남자처럼 힘은 없지만 연약하지만 아름다움을 갖고 그 섬세함을 갖고 있는 여자가 만나서 사랑을 하는 관계인데 그 과정에서 이제 조금 그 왜곡된 어떤 변형이라 그럴까? 왜곡된 본능의 변형으로 드러나는 게 남자의 그 힘이 너무나 과시적으로 드러났을 때 여자를 사랑하다 못해 막 장악하려고 드는, 소유하려 드는 그런 본능으로 표출되면서 그게 힘이 막 좀 오버해서 표출될 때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나는 남자들을 매도하고 싶지 않고 남자들이 나쁘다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아. 절대 그러지 않는데 지금 하고 싶은 말은 그 남성성이 지니고 있는 그 무의식층 중에 이런 것들이 보편적으로 숨어 있을 거란 얘기지. 내재돼 있을 거란 얘기지. 보편적으로.
이게 남성에게가 아니라 남성성에, 네,
남성성이라는 보편성 속에 그 무의식층이 의식층의 90%랬잖아.
네.
그 속에 온갖 것들이 있는데 거기엔 좋은 거 나쁜 거 막 혼돈으로 뒤섞여 있는데 무의식층에.
무의식이요?
근데 그 속에 보편적으로 뒤섞여 있는 부분일 거라는 거야. 카오스처럼 정리되지 않은 생각의 층 있지.
네.
네.
의식의 표면에 정리되지 않고 잠재성과는 좀 구별되는데 그 카오스, 혼란의 상태로 이렇게 바다처럼 뒤섞여 있는 부분이 무의식층인데
네.
음,
네.
그 속에 꿈꾸다가도 자기가 의도하지 않는데 이런 장면이 나타나고 할 거란 얘기지, 남자들에게서는.
음.
그게 남성성의 그 조금 그 네거티브적인 도덕을 기준으로 보면 좀 네거티브적인 그런 속성 중에 하나인데 그것이 이제 후천적으로 인류라는 사회 집단 있지.
네.
네.
야생으로 숲속에서 혼자 내던져지지 않고 인간은 그래도 다행스럽게 문명과 문화를 이루면서 집단 속에서 서로의 그 행동 룰도 서로서로 이렇게 교육받고 이러면서 살잖아.
네.
열악한 환경이라도 어쨌든 인간 집단 안에서 엮여가며 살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제어도 되고 다스려지는 거지. 다스려지고 아예 그 사랑이라는 덕목을 앞 선행시키면서 성장을 하니까 그 사랑이라는 걸 개인마다 다르게 좀 실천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사랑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정돈되지 않은 그 관념들 있지. 정돈되지 않은 무의식의 그 야생과 또 같은 그 본능적 속성들, 그리고 좀 거칠고 야만적인 것들이 이게 이제 해소가 되고 다듬어지는 거지. 그래서 모든 그래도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런 거로부터는 자유롭게 살지.
네.
모든 남자들이 이러고는 못 살지. 스스로 못 살아. 불편해서.
음, 음,
그렇지 않니? 그 동물적이고 난폭한 게 막 자기 몸속과 정신 속에서 튀어나온다면 어떻게 살아?
네.
끔찍하지.
음.
근데 다행스러운 거야. 근데 다행스러운 그 부분에는 또 역설적으로 여성성이 함께 맞잡고 공유된 채로 살기 때문에 남자들도 거기에 이렇게 균형을 잡아가면서 공존이 가능한 것 같은 거야. 남자들끼리만 집어쳐놓고 몇 년 이걸 살게 하면은 굉장히 그게 <laughs> 맞아.
근데요?
그래서 그 선언이 난 건가?
물리적인 상하 위계가 굉장히 생기거든, 남자애들.
음.
음.
근데 여성은 그 물리적인 서열 의식보다는 좀 다른 접근으로 여성들은 사회생활을 하잖아.
네.
네.
여성의 집단은. 그러니까 그게 다르다고.
네. 어, 그래서 군대가 일단 뭐 다른 나라는 아니겠지만 남자들이 우선적으로 모이게 되는 게 전쟁이 났을 때를 대비한 거잖아요.
응, 응, 응. 그렇지.
근데 전쟁이라는 네, 그게 사태가 생겼을 때 여성성을 보였다가 남성성이 강한 그 상대 적인 상대에게 그럼 당연히 지는 거잖아요.
응, 응. 그런 힘이 필요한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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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필요해. 남성성도 굉장히 남성성 자체는 고유한 그 완전한 속성이야.
네. 음,
그 나쁜 게
음,
음.
그거는 완전한 그 어떤 완전한 그건 신으로부터 나온 하나의 속성이고 여성성도 신으로부터 나온
음, 음. 무도덕한, 네.
네.
하나의 완전한 속성이야.
음,
두 개가 이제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균형을 잡는 거지.
음,
그냥
죽음으로 가면 남성성, 여성성이 없지. 하나가 되잖아.
음.
네.
근데 이렇게 분리를 해서 언어를 붙인 건 어쨌든 인간이죠.
음. 언어는 인간의 언어, 인간 차원이야. 언어란 거는. 언어는 인간의 약속이야.
근데 그럼 그 언어가 없었다면 남성성이 없었을 수도 있을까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그렇지 않아.
어,
남성성은 언어 이전에 앞서지.
존재는 하지만 저희가 언어를 붙임으로써 그렇게 딱 남성성이라는 기준이 만들어.
음, 인식이 생기지.
어, 그니까.
맞아.
약간 우리 무슨 주의처럼
어,
주의, 뭐,
먼저 행동을 하고 나중에 붙이는
음,
이름, 그게 네이밍이라 그렇지.
네.
성경에서 아담을 만들어 놓고 하느님이 뭘 제일 먼저 시킨 일이 뭐게?
네.
네이밍이야.
이름을 만들었어요?
이 동물들과 식물들
음,
아,
이거를 여기 네가 이제 이거 다스려라. 아담이 주인 역할하게 했거든.
네.
근데 그러니까 아담이 처음에 한 게 너는 뭐, 너는 뭐 이렇게 구별을 하면서 이름을 붙여줬어. 너는 새, 너는 나무 이렇게. 그게 네이밍이라고.
음.
음,
그래서 그 구별하는 인식 활동이 시작이 됐어요.
음,
음. <laughs> 재밌지?
네,
음. 그래, 그래서 이런 피카소가 드러낸 이 그 성적인 춘화도지 우리나라 말로는 그리고 이런 그림들도 어떻게 보면 인간의 삶을 표현하는 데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잖아, 사실은.
음, 네, 네,
빼놓을 수 없는 한 부분이잖아.
네,
근데 자꾸 그게 도덕률 때문에 가려지고 덮어지잖아.
네,
근데 아마 피카소 이전에 이런 그림을 이렇게 노골적으로 그린 화가들이 그 이전에 이제 드러내놓고는 없었을 텐데, 그러나 그 이전에 그 에도 화가는 아니어도 그 민화, 그러니까 뭐라지? 그 풍속 그 뭐냐.
음, 네.
그냥 아무튼 그런 춘화, 김홍도류의 춘화는 많은 민간 화가들이 그려서 자기네끼리 돌리고 그랬지.
귀여워.
그랬대.
네, 그럴 것 같아요.
음, 네, 그니까 노는 거야, 그치?
네.
다음 할까요?
어, 그래.
<laughs> 뒤샹이에요.
희경이 이제 공간 하세요.
뒤샹이에요.
네.
어,
와, 와우.
RHOQ 나갈게요.
이게 뒤샹의 닉네임, 뭐, 이니셜이에요?
뭐예요?
사인일걸요? 작품 이름?
어.
네, 271페이지예요.
음, 음,
R H 모나리자 맞나 이게?
음.
폈어요?
음.
아, 뒤샹.
RHOQ가 어디서 나왔는지 궁금해요.
네. <laughs> 뒤샹은 다다이즘이라고 분류를 한다고 했잖아요. 다다이즘은 뭘 했죠?
파괴.
네, 다 부셨죠. 뒤샹도 그랬어요. 뒤샹 작품만 봐도 알겠지만 뒤샹이 일단 싫어했던 것부터 나와요. 뒤샹이 싫어했던 건 뭔가 눈으로만 보는 미술을 싫어했대요. 눈으로만 보는 미술을 싫어해서 눈으로 나온 그 결과보다는 그 작품의 착상?
음,
그런 걸 그 과정이나 그런 나오는 영감 이런 걸 더 중시했던 거 사람 같아요.
음,
그래서 왜 뒤샹이 그런 작품을 내놓았는지에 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이제 뒤샹이 살던 시대에는 여러 가지 학파가 있던 시대였어요. 모더니즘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었고 자기처럼 다다이즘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도 있었고, 물론 포함되는 거지만 또 오히려 신고전주의에서 못 벗어나서 계속 그 자연을 묘사하는 화가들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아 있었는데 그런 거를 뒤샹은 의심을 해왔대요. 그래서 그런 의심을 통해서 그런 전통적인 것을 해체하는 미술을 해왔던 게 맨 처음에 273페이지에서 묘사가 되는 계단을 내려가는 나무 2라는 작품이 있대요. 계단을 내려가는 나무 2.
잠깐만요. 음,
그리고 그 뒷장에는 그거를 풍자하는 만화가 나와요.
아,
그것을 비웃는.
음,
<laughs> 이게 무슨 미술이냐 이런 식으로 호평받지 못했는데 앙댕판당이라는 앙댕팡당이라는 전시회에서도 거부당하고 좀 이렇게 처음부터 호평받지 못했어요.
음, <laughs> 안 됐단다. 음,
이런 식으로 오죽하면 풍자하는 만화까지 나오고 풍자는 나쁜 거야, 나쁜 거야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랬는데 왜?
더.
맞아, 덥다.
그거 켜. 음,
그래서 그래도 멈추지 않았어요, 뒤샹은.
음,
그래서 뒤샹이 1913년에 나온 레디메이트라는 작품이 있어요.
음,
예, 레디메이트가 완성품이라는 거잖아요. 이미 다 제작된.
음, 음.
그거의 첫 번째 작품은 자전거 바퀴라는 작품이 있는데 보신 적 있으세요? 뒤샹의 자전거 바퀴? 보여드릴게요.